학교로 경찰이 왔어. 그날 이사장실엔 나 혼자 있었다고 했고. 혹시라도 참고인 조사 가게 되면 넌 아무것도 모르는 걸로 해.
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?
안 그래도 너랑 나 사이 때문에 다들 말들이 많은데 거기 이 일까지 보태서 시끄럽게 할 거 없어. 그러니까 넌 여기서 빠지라고.
학교 법률 대리인 자리가 그런 건가? 작당해서 속이고 은폐하고.
그런 거 없어.
거짓말하지 마. 그날 이사장이 당신 왜 부른 건데? 당신이 이사장실 가기 전에 이사장 그렇게 돼 있었던 거 정말 맞아?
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니?
그이도 이사장도 다 죽었어. 둘 다 죽기 전 마지막이 당신이었잖아. 당신이 그런 거 아니야? 나한테서 그 사람들 다 그렇게.
마음대로 생각해. 네 상상 따위 들어줄 여유 없으니까.